이제 유튜버 양예원 씨가 미투를 하셨잖아요.
네네네.
그거 관련해서 좀 지지하는 청원글이 올라왔었는데 그 청원을 지지했다는 이유로 지금 저렇게 된 거예요.
네. 아, 그렇군요.
네. 모 스튜디오를 지칭을 해가지고 이 스튜디오에 대해서 그런 관련 청원글이 올라왔는데 수지 씨가 거기에 동의를 한 거예요.
그렇죠. 네. 음,
근데 사실 그 스튜디오가 그 장소와 위치는 맞을지 모르지만 이제 전혀 다른 사람이 운영하는 스튜디오였기 때문에 그 스튜디오 주인분께서는 내가 지금 전혀 다른 상황 때문에 나는 전혀 관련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피해를 봤다.
네네네. 음, 네네. 아, 그분은 피해를 본 게 맞죠?
네. 그쵸.
예. 예.
그분이 피해를 본 것도 맞는데 수지 씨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 선의잖아요.
네네.
이런 논란이 있었기 때문에 좀 자기가 가진 영향력을 가지고 조금 이 일에 도움이 되고 싶어서 한 행동인데 이게 조금 안 좋게 풀린 케이스죠.
그러니까 이분을 좀 도와주고 싶다라는 선의의 행동. 네네. 네네. 그렇죠. 최근에 수지 씨를 비난하는 여론은 알아보고 해야지.
네. 그쵸.
그렇게 너의 그 사람들이 많이 지켜보는 사람인데 신중하지 못하게 선택을 해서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가게 만들었다.
신중해야지. 그쵸.
뭐 약간 이런 이야기를 하시는 거죠.
저 청원글 자체도 그거죠.
예.
당신이 가진 영향력이 이 정도 이렇게 되는데 그렇게 되는 게 말이 되냐.
네네. 네네네.
뭐 이런 식으로 해서.
그렇죠. 예.